길을 걷다 보면 보이는 비슷하게 생긴 명품 가방이나 신발, 인터넷에서 파는 유명 캐릭터 짝퉁 굿즈들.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? 내가 밤새 고민해서 만든 상표나 디자인을 누군가 버젓이 베껴서 판다면 기분이 어떨까요? 오늘부터 고의적으로 다른 사람의 상표나 디자인을 베꼈을 때 피해 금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하도록 하는 법이 시행됩니다. 기존에는 최대 세 배까지만 물어주면 됐는데 처벌이 훨씬 강력해진 거죠. 이렇게 법이 바뀐 이유는 간단합니다. 그동안은 짝퉁을 팔아서 버는 돈이 나중에 걸려서 물어주는 돈보다 훨씬 많았거든요. 말 그대로 솜방망이 처벌이었던 셈이죠. 실제로 온라인에서 짝퉁을 팔다 걸린 건수만 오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늘었을 정도니까요. 이제는 베끼는 게 남는 장사라는 말이 통하지 않게 된 겁니다. 이번 조치로 우리나라는 특허, 영업비밀은 물론 상표, 디자인까지 지식재산권 전반에 걸쳐 세계 최고 수준인 다섯 배 배상 체계를 갖추게 됐습니다. 내 아이디어를 지키는 아주 든든한 울타리가 생긴 셈이죠. 물론 법이 강해진 만큼 현실에서 넘어야 할 산도 있습니다. 가장 큰 과제는 바로 고의성을 입증하는 건데요. 다섯 배 배상을 받으려면 상대방이 내 상표나 디자인인 걸 알면서도 일부러 베꼈다는 걸 피해자가 직접 증명해야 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아주 까다롭습니다. 또 이 법은 악의적인 짝퉁 업자를 겨냥한 것이지 실수로 비슷하게 만들었거나 잘 모르고 판매한 사람까지 무조건 다섯 배를 물게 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강력해진 처벌 때문에 창작활동이나 소규모 판매 활동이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. 이처럼 실제 법정에서 다섯 배 배상을 받아내기까지는 아직 해결할 과제가 남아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법 시행은 아이디어 도둑질은 중범죄라는 강력한 신호를 시장에 보냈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정부도 고의성을 쉽게 입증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만큼 앞으로 우리 사회의 지식재산권 보호 수준이 한 단계 더 높아지길 기대해봅니다. 내 아이디어가 존중받고 땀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사회로 나아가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.